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안톤 신학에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란 글이 있습니다. 교과서에 실렸던 그의 수필을 보며 우리가 사는 것이 마냥 좋은 것만이 아님을 깊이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인생이란 기쁨과 슬픔이 오가는 교차로와 같습니다. 그 누구도 언제나 좋을 수만도 언제나 나쁠 수만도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창조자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인 인간에게 상상 못할 수치와 멸시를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붙잡은 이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평소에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얼굴을 손바닥으로 때리고 그 얼굴에 침도 뱉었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그런 예수님을 가장 슬프게 한 일은 이것입니다. 바로 수제자 베드로의 배신이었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말씀과 행적을 기록한 것이 복음서인데 사복음서에 모두 나오는 몇 안 되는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베드로가 가야바의 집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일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누굽니까? 자타공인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있던 그를 부르셨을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어디든지 함께했던 베드로였죠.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한 겁니다. 성경은 이처럼 말씀하죠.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주님이 얼마나 슬퍼하셨으면 모든 복음서에 다 기록되었을까요? 그러나 이것이 베드로만의 잘못입니까? 사실은 나도 우리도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슬프게 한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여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배신했지만 베드로는 회개했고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다시 사명을 회복했고 주님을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사명을 잃었고 스스로 죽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도 놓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더라도 가룟 유다처럼 포기하지 마세요. 베드로처럼 주님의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을 믿고 회개하세요. 돌이켜 주님의 은혜를 구하세요. 그때 주님은 여러분을 용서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겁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고 멸망했지만 베드로는 회개함으로 다시금 주님의 사명받아 주의 귀한 일꾼 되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베드로처럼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기도 하지만 돌이켜 회개하여 주의 은혜를 구함으로 다시금 새롭게 주 앞에 충성된 일꾼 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